안녕하세요, 소미솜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리버티 원단, 직구로 구매했던 원단으로 원피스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디자인을 하고 그에 맞춰서 패턴을 그린 후에 재단을 시작합니다. 원단이 부족하지 않은지 확인한 후에 테이블에 펼쳐놓아요. 패턴을 확인하고 큰 조각부터 그리기 시작하는데요. 이 원피스에서는 스커트 부분을 먼저 그리는 게 좋을 것 같았어요. 원단 결에 맞추어 사각형으로 스커트 부분을 그려서 잘라주었고요. 원피스 밑단 쪽에 결이 다르게 길게 들어가는 패턴이 있어서 재단을 했습니다. 길이가 긴 끈 부분은 나중에 재단하려고 하면 길이가 나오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원단 폭과 소요량을 계산해서 미리 잘라두는 것이 좋아요. 이제 몸판 부분도 재단을 하는데요. 원단을 반으로 접어놓고 재단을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저는 원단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패턴 사이즈에 맞춰 원단을 접어가며 재단을 하는 편이고요. 결을 맞춰야 하는 원단이나 미끄러운 원단 등은 원단을 접지 않고 한 장씩 재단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직 옷 만들기가 익숙하지 않은 수강생분들께는 한 장씩 따로따로 선을 정확하게 그려서 재단하시라고 알려드려요. 재단이 잘못되면 봉제를 할 때 사이즈가 맞지 않아서 더 힘들어지기도 하고 옷이 틀어지기도 하거든요. 재단은 옷을 만들 때 정말 중요한 과정입니다. 남은 원단은 곱게 접어서 보관해 둡니다. 자투리는 미련 없이 버리지만 리버티 원단은 워낙 고가여서 한 번 더 꼼꼼히 봤어요. 셀비지 부분의 글씨는 나중에 라벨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서 남겨두었습니다. 봉제를 하기 전 실 색상을 고릅니다. 원단을 사면서 실도 같이 사는 편인데 이번 원단은 여러 색이 섞여 있기도 하고 공방에 있는 실 중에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따로 구매를 하지는 않았어요. 이렇게 여러 색이 섞여 있을 때는 실을 직접 대보고 가장 티가 나지 않는 쪽을 선택합니다. 심지를 부착한 후에 봉제를 시작할 거예요. 심지를 붙이고 재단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저는 이 정도의 탄탄한 면 원단은 재단 후에 심지를 부착하는 편이에요. 이제 봉제를 시작합니다. 재봉틀로 박으면 형태가 점점 완성되는 게 느껴지니까 재단을 할 때보다 훨씬 신이 나요. 주름을 잡을 때나 정확히 맞춰야 하는 점이 있을 때는 송곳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긴 선을 박을 때는 무념무상, 오롯이 집중할 수 있는 순간이에요. 박은 선은 오버록을 해줍니다. 본봉과 오버록이 바로 옆에 붙어 있지만 그마저도 자리 옮기기가 귀찮아서 쭉 박고 난 후에 최대한 한 번에 몰아서 오버록을 하고 있어요. 원단 끝에서 잘라낸 리버티 글씨 부분을 다림질해서 라벨처럼 옷에 달아주었습니다. 피부가 예민한 편이라서 등 쪽에 라벨 다는 걸 싫어하지만 이건 원단이라 부드러워서 괜찮을 것 같아요.
스커트 밑단 부분도 연결해 주었고요. 스트라이프는 신경 써야 할 게 훨씬 많지만 이 원단의 경우에는 불규칙한 형태의 스트라이프여서 약간 삐뚤어져도 크게 티가 나지는 않는답니다. 치마를 연결하기 전 상의 쪽이 잘 만들어졌는지 확인해 봅니다. 그리고 치마에 주름을 잡아서 허리에 연결할 거예요. 주름을 잡는 방법도 여러 가지지만 자잘한 주름을 예쁘게 잡으려면 역시 손주름이 최고인 것 같아요. 입어서 핏을 보기도 하지만 이렇게 마네킹에 걸쳐서 대략의 모습을 확인하기도 해요. 원피스가 아닌 스커트로 만들어도 너무 예쁠 것 같죠? 이제 끈을 달아서 완성하면 되는데요. 이번에는 우드 소재의 버클을 사용해 보려고 미리 끼워서 확인해 보고 연결해 주었습니다. 짠! 이렇게 리버티 원단으로 만든 랩 원피스가 완성되었어요. 거의 3마를 사용했으니까 원단값만 15만원이 넘어가지만 원단의 패턴도 예쁘고 촉감도 좋아서 너무 마음에 들어요. 나중에 소매가 부담스럽다고 느껴지면 남겨둔 원단으로 소매만 바꿔 달아서 입을 예정이에요. 이게 직접 만드는 옷의 매력이겠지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소미솜씨였습니다.